사람들이 분주하게 오가는 대구 중구 반월당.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대구 지역의 많은 고교생들이 이곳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. 역사를 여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은 지금 천구백육십 년 한국의 사월 혁명을 여행하는 여정에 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그 아픈 역사가 이렇게 가슴 뛰는 감동의 역사였음을 미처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그 사월 혁명으로 함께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.
여기가 첫 번째 여행지였던 대구 사일구 혁명 진원지 표지석에서 가까운 반월동 이일팔 민주화운동 집결지입니다. 이 표지석에 이날의 민주운동이 한국의 민주화를 성취한 첫걸음이다 라고 지금 쓰여 있는데요. 대구의 이일팔 민주운동이 결국 사일구 혁명으로 이어지는 첫걸음이었던 거죠. 그리고 또 대구 지역의 고등학생들에 의해서 시작된 민주운동이었던 것입니다. 그럼 저는 계속해서 사일구 유적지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